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돈 좀 많이 주는 이 기회 S&P 마케팅이라고 하는데 고수익을 보장해주고 여러분들 위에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많이 줍니다. 뭐 공유 플랫폼이라고 해서 시더스그룹 시스템 코리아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 얘는 좀 심각한 것 같다라는 느낌 많이 드는데 어쨌든 이번 S&P 마케팅이라는 게 뭔지 좀 살펴볼 거예요. S&P Salt and Hemp 이렇게 써있는데, 자, 이게 과연 뭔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하나하나씩 파헤쳐 드릴 테니까 한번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뭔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S&P biz 해가지고 나와있어요. 요즘 주변에서 계속 권유를 받아서 여쭤봅니다. 소금 투자, S&P, 이 회사는 어쩔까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아니 뭘 어쩌긴 어찌요. 그냥 각자 판단하라는 게 가장 정답인데 이걸 저한테 물어보신다는 건 영상을 한번 찍어서 본인의 평을 한번 떠들어와라 이거죠. 자, 한번 볼게요. 바로 볼게요. 이거 되게 자료가 많더라고요. S&P 마케팅에서 K플랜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S&P 코리아 마케팅 플랜 해가지고 staking logic 뭐 $10,000 패키지까지 가능하고 80대 20에서 배수 차감이 된다라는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Staking pool 기준으로 데이 수당이 발생을 하고 데이 수당 방으로 $84 이동, staking pool 방에서 $84 지갑, 뭐 이렇게 써있고 80대 20 구조라는 거, 8대2 구조라고 하죠. 이거 여러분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잖아요. 캐시 풀 방으로 80% $67.2 이동, S포인트에서 뭐 이렇게 $16.8 이동. 어디서 아무리 봐도 많이 본 것 같은 이런 기분이 드는데요. 어쨌든 캐시 풀 67.2 이렇게 달러 출금 신청 또는 staking pool 방으로 재테크에서 뭐 5배수 $336 이동이라고 나오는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예요. 그죠? 굉장히 좀 심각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조금 더 살펴보면은 이렇습니다. 자, 보면 이렇게 S&P 코리아 뭐 마케팅 플랜 나와 있는데 staking 원화 쭉쭉쭉 내용이 나와 있고 실제로 1억 3천만 원까지 된다. 근데 39만원, 130만원, 390만원, 650만원, 1300만원, 3900만원, 6500만원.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쵸? 시더스그룹 휴스텐 코리아와 굉장히 유사한 수익 구조로 돼 있는데 이걸 제가 하나하나 다 설명해 드리긴 복잡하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일단 화면 정지해놓고 한번 캡처해놓고 나중에 한번 천천히 살펴보세요. 이걸 하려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런 구조의 특징이 뭐냐면요, 사람이 안 들어오면은 결국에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안 돼요. 사람이 무조건 들어와야 되고 사람이 안 들어온다면은 여러분들은 돈을 못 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사람을 끌어모아야 돼가지고 이런 추천 보너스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상당한 금액을 받았겠죠.
그래서 이런 거 있고, 뭐 소실적 후원 보너스. 옛날에 이거 완전 휴스텐 코리아 거의 초창기와 완전 유사하다 이런 느낌 많이 들어요. 자, 그리고 마케팅 플랜에서 1명, 뭐 1명, 2대, 2명, 2대 막 이런 식으로 쭉 뜨죠. 한번 이런 건 쭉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뭐 1성부터 해서 9성까지 뭐 내용이 나오죠. 근데 자동차 지원. 자, 마이바흐를 지원한대. 야, 이것도 마이바흐 하면은 이상한 회장이 <laughs> 생각이 나는데, 마이바흐, 그리고 벤츠, 자동차 지원, 유지비, 차량 유지비도 지원을 해준대요. 이거 엄청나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구성이 되면은 엄청나다. 1성, 2성에서 약간 콕플레이하고 시더스그룹 휴스텐 코리아하고 굉장히 짬뽕시켜서 만든 듯한 그런 느낌 들죠. 이런 거 여러분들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거 하면은 분명히 윗대가리 처음에 시작한 사람들은 돈을 벌거든요. 근데 나중에 가면 갈수록 어쨌든 사람을 끌어모으잖아요. 후발 주자로 들어온 여러분들의 가족진, 뭐 친분이 있는 사람들이 고스란히 피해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나중에 신고를 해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저 1년이고 2년이고 계속 기다리면서 마음고생을 하는 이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걸 좀 생각해봐야 되고 굉장히 이게 심각하다라는 걸 또 한번 스스로 느껴보셔야 될 것 같다라는 이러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이런 상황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를 좀 하셔야 되고, 자, S&P에서 자, Salt Hemp 나와 있죠. 그래서 S&P Global Business Tool 돼 있습니다. 자, S&P 나와 있고 쭉 보시면 돼요. 뭐 대마 hemp 농장, 제주 솔트, NK젠 해서 나와 있고, 자, 그리고 히스토리는 2021년에 뭐 베트남에 설립을 했다. 제주 솔트 기술 공동 투자를 했고, 대마 재배자 허가증 및 재배 생산을 했고, 뭐 쭉쭉쭉 해서 뭐 용암 해수 뭐 이런 것도 있고, 피카소 디지털 자산 기술 협약, S&P 코리아 법인을 설립을 했대요. 작년 1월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대마 성분, 농축 미네랄 화장품 출시를 한다. 안동시 대마 규제 자유특구지역 뭐 쭉 나와 있는데, 야, 이거 정말 이제 스케일이 크게 하려고 해서 대마 사업을 한다라고 대놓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약류 관리에 대한 법률 해가지고 향정신성 의약품에서 이걸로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겠죠. 합법 나와 있고, 의료용 대마 사용 합법화해주세요. 야, 이렇게 나오면서 뭔가 대마에 대해서 뭐 돈을 벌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수확을 하고 뿌리를 가지고 뭐 씨앗 이런 거를 얘기를 합니다. 안동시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이제 대마라는 주제로 여러분들 눈을 이렇게 번쩍 뜨게 만드니까 이걸로 이제 돈을 벌 수 있고 이게 수익 구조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하면서, 안동시가 원래 대마에 그런 게 있잖아요. 재배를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걸 계속해서 강조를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죠? 그리고 피부과학의 수업해가지고 뭐 이렇게 나와 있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대요. 대마 기능성 비누래요. 야, 심각한데 뭐 이거 말하면 기분이 좋아지나요? 뭐 어쨌든 1공장, 2공장에서 이렇게 평수도 계속 늘려가겠다 이런 얘기고, 오일 비누 공장을 안동에 설립 예정이래요. 예정입니다. 아직 나온 게 아니고. 뭐 소금에 대해서도 세계 특허 기술이 개발됐다 해서 스마트 솔트라는데, 이 스마트 솔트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그죠? 자, 아무튼 소금, 천일염에 대한 건데, 이게 우리나라 천일염을 자꾸 얘기하는 거, 뭐 불순물 위생 논란, 그래서 천일염 답이 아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면서 소금의 현황에서 자기네들 소금이 뭔가 좀 더 특별하다, 이런 걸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거고, 방사능 오염 실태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소금하고 대마 이걸로 이제 쭉 주요 사업을 이뤄 나가겠다, 이런 얘기들을 지금 계속해서 하는 거고, 뭐 기장 바닷가, 그리고 제2공장 바닷가, 제주 2공장 바닷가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보면 원염에 특화된 신기술에서 내용이 나옵니다. 특화된 염전의 특징이라고 나오고, 뭐 아무튼 이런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면 되고, 그리고 용암 해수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제주 용암 해수 이렇게 자원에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S&P 관련해서 보면 스마트 염전 2공장, 그 다음에 스마트 염전 2공장 뭐 쭉 나와 있고, 뭐 다른 것들은 없어요. 세계 소금 시장, 그리고 솔트 소금 소비 시장에서 봉이 김선달 사업이라 이제 봉이 김선달까지 나옵니다. 이거 휴스텐 코리아에서 지금 말장난하려고 이런 얘기들 자꾸 하면서 이렇게 나온 거 아니냐. 소금하고 지금 대마를 가지고만 계속 얘기하고, 다른 뭐 자기네들이 수익 구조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그런 게 있고, 결국에는 자기네들 회사에 그러므로 투자를 해라. 그러면 돈을 벌 수 있게 해주겠다. 이런 내용들인데 상당히 좀 심각하게 느껴집니다. 돈 좀 많이 주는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잡아야 되고, 고수익을 보장해주는 S&P마케팅, 이거를 진짜 꼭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저 같으면 굳이 이거를 할 필요가 있나. 딱 봐도 누가 봐도 폰지 사기가 의심되고 정말 사기의 가능성이 농후하기 때문에 그렇게 제가 굳이 추천을 드리기도 애매하고 이거를 하지도 않을 것 같아요, 굳이. 왜냐면 패턴이 다 똑같잖아요. 시더스그룹, 휴스텐 코리아, 그 다음에 거기서 빠져나온 삼익 영농조합법인 다 똑같은 패턴인데 얘라고 뭐 다르겠습니까? 똑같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뭐 여러분들 각자 판단해서 하시는 건 좋은데 굳이 제가 그런 리스크, 굉장히 큰 리스크까지 가면 이렇게 감수하면서 여러분들 하라고 하고 싶지 않고, 사업자 등록증 이런 거 한번 다 비교를 해보세요. 그러면 진위 여부가 대충 밝혀지겠죠. 아무튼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